2021년 8월 9일 LA온누리교회 가정에서 드리는 영상 새벽 예배입니다. 오늘 말씀은 사사기 3장 12절에서 31절 약한 능력으로도 쓰임 받습니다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또다시 악한 일을 저질렀습니다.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그들이 악한 일을 저질렀기 때문에 여호와께서는 모압 왕 에글론을 강하게 해 이스라엘에 맞서게 하셨습니다. 에글론은 암몬과 아말렉 사람들을 모아서 이스라엘을 패배시키고 종려나무 성읍을 점령했습니다. 그리하여 이스라엘 자손들은 18년 동안 모압 왕 에글론을 섬겼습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호와께 부르짖을 때 베냐민 지파 게라의 아들인 왼손잡이 에훗을 그들의 구원자로 일으켜 세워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은 모압 왕 에글론에게 바칠 선물을 그를 통해 보냈습니다. 한편 에훗은 길이가 1규빗 정도 되는 양날을 가진 짧은 칼을 만들어 자기 옷 속 오른쪽 허벅지에 숨겼습니다. 그러고는 모압 왕 에글론에게 선물을 가져갔습니다. 에글론은 매우 뚱뚱한 사람이었습니다. 에훗은 선물을 바친 후에 그것을 운반한 사람들을 돌려보냈습니다. 그러고는 길갈 근처에 있는 우상들이 있는 곳에서 다시 발길을 돌려 자기만 되돌아와서 말했습니다. 왕이여, 제가 왕께 은밀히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왕이 조용히 하라 라고 말하자 그의 모든 신하들이 밖으로 나갔습니다. 그러자 에훗이 그에게 다가갔습니다. 왕은 지붕 위에 있는 시원한 다락방에 혼자 앉아 있었습니다. 제가 왕께 드릴 하나님의 말씀을 갖고 왔습니다 라고 에훗이 말했습니다. 그러자 왕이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에훗은 왼손을 뻗어 오른쪽 허벅지에서 칼을 뽑아 왕의 배를 찔렀습니다. 칼의 손잡이도 칼날을 따라 들어갔습니다. 에훗이 칼을 왕의 배에서 빼내지 않아 몸속의 지방이 칼날을 감싸고 등 뒤로 나왔습니다. 에훗은 곧 밖으로 나와서 다락방의 문들을 닫고서 걸어 잠갔습니다. 그가 가고 난 후에 신하들이 와서 다락방의 문들이 잠겨 있는 것을 보고서 왕께서 시원한 다락방에서 용변을 보고 계시나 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들은 오랫동안 기다렸습니다. 왕이 여전히 다락방 문을 열지 않아서 그들이 열쇠를 가져다가 열어보니 그들의 왕이 바닥에 쓰러져 죽어 있었습니다. 한편 그들이 기다리고 있는 동안 에훗은 도망쳤습니다. 그는 우상들이 있는 곳을 지나 스이라로 도망쳤습니다. 그가 그곳에 도착해 에브라임 산지에서 나팔을 불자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를 앞장 세우고 그와 함께 산에서 내려왔습니다. 에훗이 말했습니다. 나를 따르라. 여호와께서 너희 원수인 모압 사람들을 너희 손에 주셨다. 그래서 그들은 그를 따라 내려가서 모압으로 가는 요단강 나루터를 차지하고 아무도 건너지 못하게 했습니다. 그때 그들이 모압 사람 1만 명 정도를 죽였는데 그들은 모두 건장하고 용맹한 사람들이었으며 단 한 사람도 살아남지 못했습니다. 그날 모압은 이스라엘의 손에 굴복했고 그 땅이 80년 동안 평온했습니다. 아낫의 아들 삼갈이 에훗의 뒤를 이었는데 그는 소를 무는 막대기로 블레셋 사람 600명을 죽이고 그 또한 이스라엘을 구원했습니다.
할렐루야, 월요일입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며 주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길 원합니다. 완전하신 나의 주, 의의 길로 날 인도하소서. 행하신 모든 일 주님의 영광 다 경배합니다. 완전하신, 완전하신 나의 주, 의의 길로 날 인도하소서. 행하신 모든 일 주님의 영광 다 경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아멘.
할렐루야. 8월 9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주일 예배로 은혜 받은 은혜를 이번 한 주간 잘 누리시며 승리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찬송가 예전에는 많이 불렀었죠. 그 찬송가의 작사가들 중에 보면 화인 제인 크로스비 여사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예수로 나의 구주 삼고라는 찬송이 바로 대표적인 곡인데요. 잘 아는 것처럼 크로스비 여사는 생후 6주 만에 송곳에 찔려서 시력을 상실하고 평생을 시각장애인으로 살게 됩니다.
그녀는 평생 앞을 볼 수 없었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향해서는 누구보다 더 눈을 크게 뜨고 살았던 인물입니다. 그녀의 선천적인 약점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더욱 사모하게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자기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나누고 전하는 삶을 살게 되었던 것이죠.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사사 에훗과 삼갈 두 명도 연약한 중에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아 사사로 쓰임 받은 사람들입니다. 가만히 보면 하나님을 믿는 믿음만 있으면 우리가 갖고 있는 약점이 덮여질 뿐만 아니라 오히려 그 약점에도 불구하고 그 인간의 부족한 조건을 극복하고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할 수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모두가 다 약점을 갖고 살아가고 있는데요. 우리 자신의 약점에 전전긍긍하지 않고 말씀으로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또다시 악한 일을 저질렀습니다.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그들이 악한 일을 저질렀기 때문에 여호와께서는 모압 왕 에글론을 강하게 해 이스라엘에 맞서게 하셨습니다. 에글론은 암몬과 아말렉 사람들을 모아서 이스라엘을 패배시키고 종려나무 성읍을 점령했습니다. 그리하여 이스라엘 자손들은 18년 동안 모압 왕 에글론을 섬겼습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호와께 부르짖을 때 베냐민 지파 게라의 아들인 왼손잡이 에훗을 그들의 구원자로 일으켜 세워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은 모압 왕 에글론에게 바칠 선물을 그를 통해 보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첫 번째 사사였던 옷니엘이 섬기는 40년 동안 평안한 세월을 보내었습니다. 그런데 다시 하나님의 은혜를 까먹고 여호와의 목전 앞에 죄악을 더해갑니다. 또다시 우상숭배에 빠져버린 것이죠. 이런 그들을 하나님은 모압 왕 에글론의 손에 붙여서 18해 동안 다스리게 하십니다. 에글론은 암몬과 아말렉 족속들을 다 모아서 이스라엘의 경제중심지인 여리고성을 점령해버리고 맙니다. 여러분, 경제중심지가 점령당하고 침탈당하다 보니까 이스라엘은 없는 살림에 또한 그들이 해마다 바쳐야 될 조공물 때문에 더 힘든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사정이 이쯤 가다 보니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 정신을 차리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러자 하나님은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왼손잡이 에훗을 두 번째 사사로 세워 주셨습니다.
근데 인간적인 면모로 보자면 에훗은 사사로서의 자격이 충분치 않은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출신은 12지파 중에 가장 미약한 베냐민 지파 출신이었고, 특별히 그는 개인적으로 왼손잡이라고 언급되고 있는데, 여기서 왼손잡이란 것은 오른손에 장애가 있어서 부득불 왼손을 쓰게 된 경우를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날처럼 왼손, 오른손 기호에 따라 태어나는 상황에 따라서 쓰는 것이 아니었던 것이죠. 에훗의 이름이 원래 또 오른손의 아들이란 뜻을 갖고 있는데 이것이 참 아이러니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은 에훗을 사사로 세워서 어떻게 직분을 감당하게 하실까요? 이어지는 말씀에서 그 모습을 함께 보겠습니다.
한편 에훗은 길이가 1규빗 정도 되는 양날을 가진 짧은 칼을 만들어 자기 옷 속 오른쪽 허벅지에 숨겼습니다. 그러고는 모압 왕 에글론에게 선물을 가져갔습니다. 에글론은 매우 뚱뚱한 사람이었습니다. 에훗은 선물을 바친 후에 그것을 운반한 사람들을 돌려보냈습니다. 그러고는 길갈 근처에 있는 우상들이 있는 곳에서 다시 발길을 돌려 자기만 되돌아와서 말했습니다. 왕이여, 제가 왕께 은밀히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왕이 조용히 하라 라고 말하자 그의 모든 신하들이 밖으로 나갔습니다. 그러자 에훗이 그에게 다가갔습니다. 왕은 지붕 위에 있는 시원한 다락방에 혼자 앉아 있었습니다. 제가 왕께 드릴 하나님의 말씀을 갖고 왔습니다 라고 에훗이 말했습니다. 그러자 왕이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에훗은 왼손을 뻗어 오른쪽 허벅지에서 칼을 뽑아 왕의 배를 찔렀습니다. 칼의 손잡이도 칼날을 따라 들어갔습니다. 에훗이 칼을 왕의 배에서 빼내지 않아 몸속의 지방이 칼날을 감싸고 등 뒤로 나왔습니다. 에훗은 곧 밖으로 나와서 다락방의 문들을 닫고서 걸어 잠갔습니다. 그가 가고 난 후에 신하들이 와서 다락방의 문들이 잠겨 있는 것을 보고서 왕께서 시원한 다락방에서 용변을 보고 계시나 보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들은 오랫동안 기다렸습니다. 왕이 여전히 다락방 문을 열지 않아서 그들이 열쇠를 가져다가 열어보니 그들의 왕이 바닥에 쓰러져 죽어 있었습니다. 한편 그들이 기다리고 있는 동안 에훗은 도망쳤습니다. 그는 우상들이 있는 곳을 지나 스이라로 도망쳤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압 왕에게 해마다 조공물을 바쳐야 했습니다. 사사가 된 에훗은 백성을 대표해서 이 모압 왕 에글론에게 조공물을 바치러 가게 되지요. 그때 오른편 허벅지 옷 속에 40cm짜리 양날검을 숨기고 갑니다. 그리고 함께 조공물을 갖고 간 사람들과 그곳에서 헤어져서 그들을 먼저 돌려보내고 자신은 다시 에글론에게 돌아가서 개인 면담을 신청합니다.
조공물을 바치러 왔다가 돌아가던 사신이 다시 돌아온다고 하니, 더군다나 에훗이 개인적으로 모압왕 에글론을 만나고 싶다고 개인 면담을 신청하니 이 에글론의 마음속에 잘못된 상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몸이 비둔했던 에글론은 마음도 탐욕적이어서 이런 에훗의 재방문을 아마도 은밀한 뇌물을 바치려고 하지 않는가라고 기대하며 그를 다시 반기고 있습니다. 너무나 마음이 들떠 있어서 그런지 방심한 채 자기를 지키는 경호원들까지 다 내보내고 에훗과 단독 면담을 시작합니다. 에훗은 그때에 이 에글론에게 다가가 왼손으로 오른쪽 허벅지 춤에서 칼을 빼어서 에글론을 찔렀습니다. 양날이 잘 서 있던 에훗의 칼은 에글론의 등 뒤까지 들어가서 내장을 튀어나가게 만들 정도였습니다. 에글론은 말 그대로 비명횡사하고 만 것이죠. 그리고 거사를 치렀던 에훗은 다락문을 걸어 잠근 뒤에 재빨리 빠져나와 자기 땅으로 돌아왔습니다. 에훗이 이 일을 얼마나 날렵하게 처리했던지 밖에 있던 경호원들마저도 눈치를 채지 못했던 것입니다. 이사야 41장 10절 말씀에 보면 참으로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에훗은 오른손의 아들이란 이름을 갖고 있지만 그러나 오른손을 제대로 쓸 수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사회에서는 왼손만 쓸 수밖에 없었던 에훗이 차별 대우받고 늘 다른 사람들에게 모욕받기 십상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에훗의 오른손이 되어 주심으로 오른손은 무력했지만 하나님을 더욱더 굳게 의지하는 에훗이 될 수 있었고, 하나님은 친히 에훗 사사의 오른팔이 되어 주셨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늘 갖고 있는 약점은 무엇입니까? 남들이 모르고 나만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그 약점들, 사실은 대부분 남들도 다 알고 있는 약점들입니다. 문제는 그 약점을 내가 어떻게 여기는가 하는 것이죠. 약점 때문에 주저하고 뒤로 물러가면 아무런 일도 일어날 수 없습니다. 우리의 믿음 또한 성장할 수 없습니다. 에훗처럼 비록 오른손의 기능이 마비가 되고 왼손을 쓸 수밖에 없던 그의 신분이었지만 이것이 오히려 적장을 죽일 수 있는 귀한 통로로 쓰임받지 않습니까? 우리가 갖고 있는 약점을 하나님께로 갖고 나아갈 때 하나님은 그 약점마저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하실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 약점 가운데 함께 하시며 능하신 하나님으로 역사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가 그곳에 도착해 에브라임 산지에서 나팔을 불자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를 앞장 세우고 그와 함께 산에서 내려왔습니다. 에훗이 말했습니다. 나를 따르라. 여호와께서 너희 원수인 모압 사람들을 너희 손에 주셨다. 그래서 그들은 그를 따라 내려가서 모압으로 가는 요단강 나루터를 차지하고 아무도 건너지 못하게 했습니다. 그때 그들이 모압 사람 1만 명 정도를 죽였는데 그들은 모두 건장하고 용맹한 사람들이었으며 단 한 사람도 살아남지 못했습니다. 그날 모압은 이스라엘의 손에 굴복했고 그 땅이 80년 동안 평온했습니다.
에훗은 바람같이 자신의 진영으로 돌아와서 무리들을 향하여서 나를 따르라 라고 외쳤습니다. 그리고 모압을 향해서는 선전포고를 합니다. 에훗의 담대한 용기를 얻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압으로 가는 요단강 나루터를 차지하며 그곳에서 모이게 됩니다. 1만여 명의 모압 용사들을 다 섬멸시켜버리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말하자면 이스라엘의 대승리가 이루어지게 된 것이죠. 이 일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80년 동안 그 땅의 평안을 누리게 됩니다. 에훗이 비록 단점이 있었지만 용감하게 적장을 무찌르고 또 함께 일어난 이스라엘 백성들과 동역하며 적군을 물리치고 이스라엘을 위기 가운데 구출한 위대한 사사로 쓰임을 받게 되었던 것입니다. 나는 이것 때문에 안 돼 라고 생각하는 바로 그 부분을 하나님 앞에 정확하게 고백하며 드릴 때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의 오른손 능력의 손이 되어 주실 것입니다.
아낫의 아들 삼갈이 에훗의 뒤를 이었는데 그는 소를 모는 막대기로 블레셋 사람 600명을 죽이고 그 또한 이스라엘을 구원했습니다.
31절에 나오는 이스라엘의 세 번째 사사는 아낫의 아들 삼갈이었습니다. 그에 대해서는 성경 전체를 통틀어 이 한 절이 전부입니다. 그는 들에서 소를 모는 소머리꾼이었고 변변한 무기조차 없는 그저 소 모는 막대기 하나 소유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막대기로 그는 블레셋 사람 600명을 단번에 죽이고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큰 일을 이루었습니다. 삼손도 나귀 턱뼈 하나로 수천 명의 블레셋 사람들을 물리쳤지요.
모세는 양치는 지팡이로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홍해를 갈랐습니다. 다윗은 굴러다니는 물맷돌 하나로 거인 골리앗을 쓰러뜨렸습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것이 작다 할지라도 늘 오병이어와 같은 하나님의 기적의 재료가 될 수 있음을 여기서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환경이나 조건이나 능력이 결코 하나님의 역사에는 제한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우리는 삼가를 통해 배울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환경에 불평하거나 환경 때문에 주저하지 않고 오히려 내게 있는 소몰이 막대기는 무엇인가 찾을 수 있는 믿음의 눈이 열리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고린도후서 12장 9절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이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사도 바울이 깨달았던 믿음의 도는 바로 이것입니다. 자신에게 있는 약점을 다 지워서 완전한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 약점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능력이 자신과 함께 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부족한 요소들이 다 있습니다. 하나님은 재능이 많고 능력이 많고 꼭 훌륭한 사람들만 쓰시진 않습니다. 내가 부족해도 연약해도 겸손히 하나님을 의뢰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내게 머물고 능력의 역사가 함께 할 것입니다. 오늘도 그런 하나님의 능력으로 화이팅할 수 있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약점과 연약한 부분 때문에 사람들 앞에 나서기조차 불편했던 우리의 모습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연약한 중에도 우리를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강건케 하시는 분으로 배우고 깨닫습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우리 약점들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감싸지고 덮여지고 오히려 그것이 능력으로 사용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